안녕하세요, 짬뽕충입니다. 지난주 광명에서 광주 내려가는 길에 충남 공주에 있는 청운식당에 잠시 들렸습니다. 당연히 짬뽕 먹으러 들렸고요. 공주도 사 대 짬뽕이 있을 만큼 짬뽕이 상당히 유명한 지역이고요. 이 집 가기 전에 밥이 주문이 안 된다고 해서 이렇게 햇반을 꼭 가져가야 된다고 합니다. 그만큼 밥 말아먹기에 좋은 국물이라는 뜻이겠죠. 여기 청운식당 같은 경우 공주에서 일, 이 위를 다투는 짬뽕집이라고 합니다. 아무튼 큰 기대 속에 입장을 했고요. 한 시간 좀 더 기다렸던 것 같네요. 그만큼 사람들이 많았고요. 짬뽕 곱빼기 두 개 주문하고 기다렸습니다. 원산지 참고하시고요. 배추를 국산 걸 쓰시네요. 메뉴판인데 짜장 짬뽕 끝입니다. 곱빼기는 천 원 추가고요. 주문한 청운식당 짬뽕 나왔습니다. 가격은 구천 원이고요. 곱빼기입니다. 곱빼기를 주문한 이유는 먼 길 왔으니까 원 없이 먹어보자 하는 생각에 곱빼기를 주문했고요. 일단 비주얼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들어가는 재료들도 상당히 좋아 보이죠. 홍합, 오징어, 새우 이렇게 딱 세 가지 들어가 있는데 어, 재료들이 상당히 신선해서 기대감이 한층 높았었는데 이 집 짬뽕은 면이 다 망쳐버렸습니다. 솔직히 들어가는 재료들이 참 좋고 맛도 좋았는데 모든 걸 면이 망쳐버렸습니다. 정말 아쉬웠습니다. 국물부터 역시나 먹어보는데요. 국물 좋았습니다. 요즘 국물 맛이 제가 최근 먹어봤던 짬뽕들은 거의 비슷비슷한 국물들인 것 같아요. 이게 트렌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라면 맛보다는 조금 더, 아니 훨씬 더 강한 감칠맛이 올라오는데 그런 맛이 요즘 대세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맛이었고요. 아무튼 국물 맛을 제가 라면에 비유를 해서 그렇지 솔직히 맛있는 짬뽕이었습니다. 근데 모든 걸 면이 망쳐버렸습니다. 탄력이 전혀 없는, 반죽부터 뭔가가 잘못된 그런 면이었습니다. 거듭 말씀드리지만 맛이 없는 짬뽕이 절대 아닙니다. 맛있는데 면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준 그런 짬뽕이었고요. 그리고 이 집에 가면 다들 햇반을 준비해서 가라고 합니다. 이유는 처음에 짬뽕이 딱 나왔을 때 국물을 한 숟가락 드시면 그 이유를 금방 깨달으실 수 있습니다. 밥 말아 먹기 딱 좋은 국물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드실 거고요. 역시나 밥을 말아 먹었더니 상당히 좋았습니다. 아무튼 맛있는 짬뽕이었는데 면 때문에 많이 아쉬웠던 청운식당 짬뽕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!